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달인을 만나다의 류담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십육 년 동안 액션 연기를 해오신 액션 연기의 달인 에로 김병만 선생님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아이샤! 어, 갑자기, 갑자기 왜 그러세요?
아, 이게 생활이에요, 나는.
이게 생활이라고요?
예, 내 생활이 액션이야.
아, 액션 연기가 생활이시네요.
예, 예, 예.
어, 알겠습니다.
음.
십 년 동안 액션 연기를 하셨다고 들었는데요. 제가 뭐 티비나 영화 이런 데 보면은 막 이렇게 때리고 맞고 안 아픕니까? 이거 괜찮은 겁니까?
아, 그 실제 때리는 게 아니에요.
실 때리는 게 아니라고요?
서로 약속에 의해서 하는 겁니다. 예, 거기까지만 하면 받는 사람이 날아가는 거예요.
어, 예. 아, 받는 사람이.
예, 리액션을 잘 받아줘서 그림이 사는 거지 실제 맞는 경우는 없어요.
예, 뭐, 예, 예를 들어서 뭐 액션, 뭐, 액션 연기 어떤 게 있을까요?
예, 주먹도 여기까지만 딱 가면 알아서 리액션 딱 받고 주먹 딱 때리는 척만 하는 거지.
오.
예.
지금 저게 액션 연기입니까?
아니, 저 정도까지는 아니에요.
아, 저 정도가 아니죠.
예, 예, 적당히 해야지.
네, 알겠습니다.
음.
이렇게 뭐 때리고 맞는 것도 있지만 이렇게 공중으로 도는 액션 연기 이런 것도 있지 않습니까?
예, 그리고 발차, 발차기 같은 경우도 딱 여기까지만 딱 가는 겁니다.
네네네.
그리고 딱!
오. 오!
서로 딱 도와서 하는 거예요.
이야, 이 도는 것도 이렇게 튀겨주면서.
예, 예.
이야, 대단하시네.
그러니까 서로 이게 합을 맞춰서 하기는 하는 거기 때문에, 예, 위험하거나 다치는 건 없어요.
아, 이게 같이 하는 거군요. 예. 뭐 그럼 본격적으로 리얼 액션 한번 볼까요, 저희가? 예.
예.
예, 본격적으로. 예. 자, 이게. 네. 자, 뭐, 뭐, 주먹으로 뭐 얼굴을 때리는 이런 액션도 있지 않습니까?
뭐, 얼굴을 때리는 것도 때리는 것 같지만 맞는 건 없어요.
네네. 아, 그렇습니까?
예.
예.
딱 여기까지만 딱 맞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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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오는 거 맞기 전에 돌려주는 거예요.
예. 어. 예. 아, 맞는 게 아니네요.
예.
그럼 한번 보겠습니다.
예. 자.
실전처럼, 예.
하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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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잠시만.
예.
아, 씨, 맞으셨잖아요.
아, 안 맞았어요.
안 맞으셨다고요?
아, 안 맞았다니까. 예.
아니, 딱 소리가 났는데요, 지금?
아, 여기서 소리 난 거잖아.
예?
여기서 소리 난 거야. 안 맞았잖아.
아니, 맞으신 거 아니에요?
아, 여러분들 다 속은 거예요, 지금.
예.
예.
아니, 빨개지셨는데?
근데 방금 긁었잖아요. 예, 긁어서 제가 한 거죠.
긁으셨다고요?
맞는 것처럼 보이지만 안 맞았어요.
아니, 맞으신 것 같은데?
아, 안 맞았다니까. 예, 맞으면 화나지.
한 번 더 볼 수 있, 예.
예, 화 안 내고 있잖아요.
예.
예.
한 번 더 볼 수 있을까요?
아, 한 번 더 보고.
예, 한 번만 더 볼게요.
예, 안 맞았다니까.
분명히 맞으신 것 같은데, 예.
예. 자, 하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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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아, 자.
잠시만요.
왜?
아니, 지금 맞으셨잖아요.
안 맞았다니까.
예?
안 맞았어.
아니, 지금 웃고만 계시지 마신 것, 예?
여러분들 두 번이나 속은 거예요. 안 맞았, 안 맞았어.
다 속으신 거라고요? 왜 웃으세요?
예, 맞았으면 화냈지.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예, 나 화나면은 막 바로 때리고 그래요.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아, 예, 자, 이런, 이번엔 다른 거.
예. 예, 알겠습니다.
음.
발차기 같은 경우는 어떻게, 발차기? 예.
발차기, 예, 발차기 같은 경우도, 자, 여기까지만 오면은 내가 공중도 딱 떨어주는 거예요.
아, 이렇게 맞는 게 아니라 여기 왔을 때 그냥 도는 거군요.
예, 받아주는 사람이 잘 받아주고, 맞는 경우는 없다니까.
그렇군요. 요거 한번 실전처럼 볼게요, 저희가.
예, 예.
예.
자, 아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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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잠시만.
잠깐만.
왜?
아니, 지금 바로 낙법을 하셨는데, 맞아가지고 아파가지고 잠깐 주저앉으셨잖아요, 지금. 예?
그거 애드립 한 거야, 애드립.
애드립이라고요?
애드립 한 거라니까.
액션도 애드립 있어요?
예.
아니, 안 맞으셨어요, 지금?
순간. 그만큼 내가 리얼하게 맞은 것처럼 해주고 다 속이고 나서 돌아가 준 거 아니에요.
예. 아니, 여기 맞으신 거 아니에요?
에, 만지지 마. 왜 만지고 그래요?
예, 뭐라고요?
만지지 마요.
아니, 맞으신 것 같은데, 지금.
예. 안 맞다니까.
안 맞으셨다고요?
예. 여러분들 집에 갈 때 속상할 거예요. 많이 속아서. 나한테 속은 거예요, 지금.
예. 안 맞으신 거죠?
안 맞았다니까. 이렇게 죽도 이렇게 들고.
네. 네.
살살 하라고, 씨.
뭐라고요?
아, 아니야. 아니요.
뭐라 하신 것 같은데?
아니야.
예. 도구라는 것도.
도구로 하는 것도 딱 이 타점에서 멈춰주는 거예요.
예. 아, 때리는 게 아니라.
타점에서 딱 멈춰주고. 예.
아, 그럼 맞는 게 아니네. 요거 한번 보겠습니다, 이거.
아, 맞는 게 아니야.
예.
예.
자.
하! 타! 호! 타! 하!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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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음! 아! 하! 자!
자, 씨.
왜 웃어요?
아니, 지금. 아니, 지금 맞으셨잖아요, 다. 예?
맞는 것처럼 보이지만 안 맞아.
아니, 맞으셨잖아요. 이게.
아, 나 답답해 죽겠네.
아니, 이거 소리가 났잖아요, 죽도에서 소리가.
안 맞아. 죽도는 봐봐요.
예.
요렇게만 돼도 소리가 나요. 요렇게만 돼도.
오.
예?
그럼 안 맞으신 거예요?
살짝 안 맞았다니까. 나 맞았으면 비볐지, 손으로 아파서.
그럼 아프지도 않으시겠네. 뭐야?
아이, 왜 자꾸 건들고 그래요?
예?
놓쳤잖아. 예.
안 맞으신 거죠, 그러면?
안 맞았다니까.
발차기 딱 하면은 맞아가지고 쫙 날아가는 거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예.
그것도 받는 사람이 잘 받아주는 거예요. 여기까지 딱 발이 와서 멈추는 겁니다.
아, 여기서요?
예, 여기까지 발이 와서.
진짜 여기 맞는 게 아니라.
예, 발이 살짝 여기 온다.
예.
오면은 내가 리액션을 받아서 바로 딱 떨어지는 거죠.
오! 이야.
예.
알겠습니다. 이거 한번 실전처럼 볼게요, 저희가.
예.
예. 맞는 게 아니죠, 그러니까.
맞는 게 아니라니까.
예.
잘 봐요, 여러분들.
네.
여러분들 또 속기 전에 잘 봐.
예.
관찰 잘하라고. 예.
아야! 에이씨! 아니, 지금 여기서 마, 맞아 저만큼 굴러가셨다가 다시 오셔가지고 낙법을 하셨잖아요, 지금.
사람.
예?
그만큼 내가 리얼하게 날아가지고 리액션 받아주고 와서 여기에서 마무리 딱 한 거지.
예. 예. 일부러 하신 거네요, 그러면.
예.
예. 안 맞,
그럼 나같이 이렇게 잘 받쳐주는 사람이 있기 때문에 주인공들이 그, 예? 연말에 레드카펫 받고 그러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여기가 안 맞으신 거죠, 그러니까, 여기는.
예. 아, 안 맞았다니까.
예.
예.
이상한데, 알겠습니다. 그럼 저희가 한번 진짜 영화처럼 한번 실전처럼 영화의 한 장면을 한번 저희가 만들어 볼게요.
예.
예.
어, 그, 그래.
자.
오늘 여기가 너의 무덤이 될 것 같습니다.
연기가 어색하다. 하! 사, 와, 사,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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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 아, 자, 또, 아, 아.
일어나야지.
나도 가만히 놔둬봐.
일어나라고.
아, 이러고 조금만 이렇게 놔둬보라고. 건들지 마, 나도. 조금 있으면 괜찮아진다.
야, 너도 액션 연기 잘하냐?
이 맞는 것도 다 요령입니다. 요령.
그렇지, 다 요령으로 하는 거지.
따기 같은 경우도 밑에 받고 따기를.
그래, 나 이런 건 본 적이 있어요. 어, 어.